안녕하세요. 유연한 의사들 석쌤입니다.
진선생입니다.
진 선생님을 모시고 광대뼈 수술에 대한 궁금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대뼈 수술을 하면 볼이 처진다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광대뼈 수술은 지금까지 수많은 방법들로 시행이 되어 왔습니다. 가장 부작용이 없는 방식으로 인식되는 방법이 입안절개랑 귀앞절개를 병행해서 수술하는 방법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입 안쪽과 바깥쪽 두 군데를 이렇게 찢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이 광대뼈의 몸통 부분과 이쪽 아치부 부분에서 턱 근육이 기시를 하고 그 위쪽에 중요한 연부 조직이 있는데요. 수술을 할 때 이 연부 조직을 지나치게 박리하게 되면 그게 바로 볼처짐이 생기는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입안절개를 통해서 몸통 부분을 절단하고 그 다음에 귀앞절개를 통해서 아치부 부분을 따로 절단하게 되면 이 연부 조직을 최대한 보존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볼처짐을 예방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광대의 시작 부분과 끝 부분을 이렇게 뼈를 절단해 주게 되면은 중간에 인대가 보존이 돼서 볼처짐이 최소화된다는 그런 이야기시죠?
네, 맞습니다.
볼처짐을 예방할 수 있는 또 다른 조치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광대 체부를 절단하고 아치부를 절단해서 내측으로 밀어 넣어 준 다음에 이 부분이 흔들리지 않도록 튼튼하게 고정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간혹 비고정 방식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 이 뼈 자체의 무게도 있기 때문에 추가로 처짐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비고정 방식을 하면 볼처짐이 더 많이 생길 수 있는 거군요. 피부 탄력이 떨어진 중년 여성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수술이 어떻게 되나요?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수술은 가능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얼굴 크기도 동일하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다만 피부에 탄력이 없으시기 때문에 광대뼈 수술 이후에 안면 거상술 등을 병행함으로써 피부 탄력을 회복하게 되면 좀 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광대뼈 수술 후에 볼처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전국에 계신 예비 광대뼈 수술 환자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유연한 의사들의 석쌤이었습니다.
진쌤이었습니다.
A부터 Z까지.
여기 보이시죠?
예.
여기 보이시죠?
아, 예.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아, 예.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
3는 그 첫 번째.
네. 그래서 결국 카메라를 고정시키는 수밖에 없어요.
손 줘요. 이거 하면?
다 사줄게. 구독 많이 해주세요.
회기는 돼, 손으로 돼.
구독. 네, 근데 그때그때 맞춰줘야 되잖아요.
근데 좀 느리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사람들 짜증내서 안 하고.